아우메우에르 한센 1841년 7월 29일에서 1912년 2월 12일 노르웨이의 의학자. 나병이 전염병임을 주장하고 1871년에 그 병원균을 발견하였다. 노르웨이의 나병 박멸운동의 최고 지도자로서 공적이 많다. 나병을 한센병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이다. 베르겐 출생. 크리스티아니아 대학에서 의학을 전공하였다. 1868년 베르겐의 제1나병 요양소의 의사가 되어 나병 문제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였다. 나병을 유전성의 병이라 하던 통설에 의심을 가진 그는 그것이 전염병임을 주장하였으며 1871년에는 그 병원균을 발견하였다. 노르웨이의 나병 박멸운동의 최고 지도자로서 공적이 많다. 나병을 한센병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이다.